모나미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장바구니도 있고 이분은 주문조도 있네. 한번 쭉 보게 되면은 일단 장바구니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유니섹스 컬러 N shape LSD. 가격은 45,000원이고요. 앤더슨벨 쭉티를 살라고 하는데 이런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장단점을 나누자면은 옷에 이렇게 이런 재질로 들어가는 거 많이 없거든? 이런 거는 보통 스포츠 브랜드에 많이 들어가. 근데 이렇게 쭉티에다 이렇게 달아서 나온다는 것 자체가 그거는 좀 유니크한 것 같아. 이 브랜드를 좀 사랑하거나 인지도가 본인이 좀 이제 그 샀던 경험이 있어서 되게 좋게 보고 있으면 구매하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45,000원 가격이 조금은 비싼 감이 있습니다. 조금은 비싼 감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커버낫. 자, 커버낫 토트백 같은데 이런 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? 그러니까 딱 크로스로 멜라 그러는 건가? 근데 본인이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 게 이거는 그 길이 조절이 되는 상품이 아니에요. 그래서 여성분이 이 정도 나오잖아. 그러면 체구가 큰 친구면은 안 맞을 수 있다는 거야. 그런 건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여자분이 이 정도 기장이 떨어지면 맸을 때 본인도 덩치가 더 클 거 아니야. 그럼 완전 보통 기준의 남자는 등에 딱 붙거나 아니면 덩치가 크면 못 맬 수도 있어요. 185에 70, 180에 75면 못해요. 안 나와요, 각이. 완전 등에 딱 붙거나 아니면은 안 나와요. 자, 키르시 포켓. 그 사코슈 백 같은데, 사코슈 백. 요즘에 이게 유행이야. 또 사코슈 백이 일본에서부터 이제 유행돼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유행인데, 굳이 사코슈 백을 키르시에서 구매하는 게 이유가 있어요. 왜냐면은 키르시는 이렇게 사코슈를 많이 매는 룩의 전문적인 브랜드는 아니에요. 그리고 사코슈 같은 경우에는 180이 이거 매면은 <laughs> 남자도 해요. 사코슈 남자도 하는데 이게 소화하기 힘들어요. 사코슈는. 저도 매봤어요. 저도 이제 매봤는데 소화하기 힘들고, 지금 이 친구가 이걸 뒤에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 정도 했는지 기장감을 잘 모르겠는데, 만약에 안 당겼는데 기장 이걸 딱 맸을 때 이 정도면 180이면 이게 안 맞는다니까. 이렇게 안 나오고 완전 타이트하게 매죠. 완전. 이상할 거예요. 맞아. 차라리 진짜 사코슈 그냥 노페 퍼플라벨 그거 사는 거 저도 추천해요. 저도 시청자분이랑 같은 입장입니다. 의견입니다. 자, 다음은 주문 내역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샀네. 모노노 백 샀는데, 모노노는 뭐 이렇게 필슨 브랜드의 좀 가성비 대체로 많이 사는데, 깔끔한데? 모노노 근데 되게 깔끔해. 근데 실제로 이제 제가 사본 적이 없어서 정확히 얘기는 못 하겠는데, 이런 버클 자체가 되게 싸구려긴 해요. 이런 게 실제로, 이런 버클이 실제로 보면은 되게 싸구려처럼 느껴져. 이런 부자재 하나가. 그 다음에 This is Never That 3월 10일 날 16만 9천원. 지금 3월 10일 날 이거 This is Never 신상품 하나 샀네. 자, 신상 리뷰하면서 이거 되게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. 이런 원단으로 잘 안 나와요. 많이 나오는 원단 컬러는 아니에요. 되게 예쁘지? 근데 초록색이 예를 들어서 이거를 코디할 때 이제 팁을 드리자면은 초록색 자체가 옷을 입을 때 되게 쉬운 컬러는 아니에요. 막 여러 색의 조합을 하는 것보다 뭐 3톤, 뭐 3톤까지 최대? 너무 이제 톤을 많이 뭐 하얀색도 섞고 베이지도 섞고 여기처럼 막 신발도 섞고 가방도 하고 이러면 되게 부산스러워져요. 추천하는 스타일링법은 그린이랑 블랙은 되게 잘 맞는 컬러거든요. 그린이랑 블랙은 특히 이런 그린은 그냥 아래는 그냥 검정색 티셔츠에 검정색 바지를 뭐 어떤 스타일이든 핏이든 어떤 팬츠든 그런 식으로 입고서 뭐 신발도 검정색으로 가면 좋고, 그 다음에 가방을 들 거라면은 가방의 색깔 다르게 아니면 가방도 검정색으로 해서 투톤에서 쓰리톤으로 나온 게 좋아요. 이거 입을 거야 혹시? 모담이야? 아, 검정 바지 이거 입을 거구나. 잘했어. 나랑 비슷한 생각이. 예를 들어서 이 로스코 카고 팬츠에다가 아까 전에 검정 색깔 이거 입고서 이거 입는 거지. 신발도 블랙으로 가면 더 좋아. 신발 블랙 가면 더 좋고, 이 팬츠에다 뭐 블랙에다가 그래서 톤을 진짜 3개 이하로 빼는 게 좋을 거야. 초록색은. 신발도 블랙으로 샀어. 와, 나랑 생각이 비슷한 친구네. 아, 잘 봤습니다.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주문 잘한 것 같아요. 근데 혹시라도 진짜 노파심에 얘기하는 건데 여기다가 <laughs> 혹시 뭐 여기다가 이거 하려는 생각 아니죠? 그치? 그치? 아니래. 다행이다. 이 친구는 되게 잘 고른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다 옷을. 야, 이렇게 입으려고 그랬네. 형광에다가 이거. 형광도 괜찮은 것 같아. 아, 너 이 괜찮아. 이 안에다 형광 입고 위에다 초록색 이거 입고서 카고 팬츠 입고서 all black 신발 신는다고? 괜찮아. 괜찮은 것 같아요. 되게 성공적인, 제가 볼 때는 주문 내역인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감사합니다.